가져가는 거죠.
미국은 지금 고금리에 강달러 페어를 잡은 거예요. 그럼 당장은 아 괜찮아. 미국은 워낙 튼튼하니까 괜찮아.
음,
근데 오랫동안 이어지면 미국이라고 해도 힘이 좀 빠질 것 같지 않으세요? 최근에 미국의 여러 가지 지표들이 둔화된다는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음,
고금리의 강달러 페어가 미국 입장에서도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미국 증시가 그때보다 내려와 있잖아요.
네,
네.
달러 인덱스가 그때보다 빠졌어요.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런 케이스가 별로 안 나오잖아요.
음.
우리가 생각하는 것하고 이 환율하고 주가의 상관관계가 이상하게 움직이는 경우들이 조금 있어요. 왜 이 말씀 왜 드리냐면,
네. 미 재무장관이 미국이 달러 강세를 원하지 않는다 이런 취지의 발언을 했는데 단장님께서는 무역 적자 해소를 하는 차원에서 약달러 가능성을 언급하셨잖아요.
아, 네.
이건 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아니, 저도 이 질문 많이 받았어요.
음,
왜냐하면 제가 이제 지난번에 나왔을 때 말씀 어떻게 드렸냐면, 결국에는 무역 적자를 해소하려면 강달러 기조가 이어지는 게 미국한테 상당한 부담을 줄 수 있다.
네. 음.
네,
이제 이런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사실 지금 굉장히 어려운 것 중에 뭐가 있냐면, 우리나라는 오늘 기준금리를 인하했죠.
네,
근데 미국은 아직 기준금리 인하를 얘기하기 어렵습니다.
음,
음.
경기도 나쁘지 않고 물가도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음.
네.
그러면 미국은요, 고금리고 우리나라는 저금리예요. 근데 미국하고 우리나라하고 금리차가 커지다 보니까 미국은 강달러고 우리나라는 약한 원화예요.
음.
그러면 잠깐만 정리하면 미국이라는 나라는요, 고금리의 강달러 페어를 가져가요.
음.
근데 우리나라하고 미국 이외의 대부분의 국가는 저금리의 약한 통화 페어를 가져가요. 성장은 소비하고 수출로 성장하거든요. 그럼 이렇게 생각해보죠. 소비에는 저금리가 좋을까요? 아니면 고금리가 좋을까요? 소비하려면 저금리가
저금리가 좋죠.
저금리죠.
당연히 좋죠.
네.
그럼 미국은 고금리잖아요.
음.
수출에는 강달러가 좋을까요? 약달러가 좋을까요? 미국의 입장에서 수출할 때는 약달러가
약달러죠.
약달러가 좋죠.
좋죠. 근데 강달러잖아요.
근데 지금
음.
그렇죠.
반대로 다 나눠 가져가는 거죠.
미국은 지금 고금리에 강달러 페어를 잡은 거예요. 그럼 당장은 아 괜찮아. 미국은 워낙 튼튼하니까 괜찮아.
음,
근데 고금리에 강달러 페어를 잡고 오랫동안 이어지면 미국이라고 해도 힘이 좀 빠질 것 같지 않으세요? 최근에 미국의 여러 가지 지표들이 둔화된다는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음,
고금리의 강달러 페어가 미국 입장에서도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음,
예. 자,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결국에는 무역적자 해소 차원이나 미국의 성장 위해서도 강달러가 너무 이렇게 유지되는 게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음,
그렇거든요.
음,
음.
근데 미국은 또 강달러가 필요해요. 이게 또 무슨 소리냐 이랬는데 황당해하시는 표정이신데, 이게 왜 그러냐면 달러 패권을 유지하려면 달러의 매력이 높아야 돼요.
네,
네.
맞죠.
근데 그렇지 않아도 지금 달러가 좀 아 싫은데 라고 하는 사람들이
<clears throat> 음,
음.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 누구냐면 러시아, 중국, 이제 그쪽 블록 있잖아요. 브릭스 블록.
네,
그 사람들 아 달러 아닌 것 같아. 깡패야 깡패.
음,
아 왜 우리 저기 외환 보유고 다 동결해가지고 압류해버렸어. 그게 러시아가 당한 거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달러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는데 거기다 대고 약달러 이렇게 지르면 가뜩이나 강하니까 땡긴 거지 이게 약달러에다가 사람들이 원하지 않으면 그럼 이 약달러 기조가 되게 빨리 진행이 되면서 의외의 달러 패권 붕괴가 나타날 수 있거든요.
음.
이건 부담스럽죠. 그래서 트럼프가 갑자기 무슨 얘기를 했냐면 브릭스 국가들이 지금 지네들끼리만 쓰는 통화 준비한다고 하는데 그럼 관세 100% 때릴 거야?
그렇죠. 음.
이 얘기를 갑자기 해요.
맞죠.
저도 그 얘기를 보고 이 얘기를 왜 갑자기 하지? 왜냐면 부담스러우니까요. <laughs> 부담스러우니까요.
음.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는 달러 강세는요, 미국의 힘을 반영하고 달러 강세는 달러 패권 유지에는 되게 굉장히 중요해요.
음.
근데 달러 강세가 유지가 되면 미국 경제 성장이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음.
그럼 이제 또 갑자기 그 생각이 들죠. 그럼 <laughs> 강세로 간다는 이게 약세로 간다는 거야.
음.
그래서 이제 아까 전에 말씀하셨잖아요. 재무장관이 강달러 얘기했다고.
네.
네.
그 기사를 제가 그대로 가져왔어요. 자, 보시죠.
네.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이 베센트 재무장관의 강달러 발언이에요. 뭐라고 나오냐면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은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는 강달러 정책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 블룸버그와 인터뷰에서 강달러 정책은 이번 정부에서 완전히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 우리는 달러가 강한 걸 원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근데 그 밑에 뭐라고 하냐면 이게 보라색이요. 뒤에 뭔가 이게 그 약간 말이 길다는 느낌이 좀 드는데 다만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것은 다른 국가들이 자국 통화를 약화시켜 무역을 조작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달러 강한 걸 원한다.
음.
근데 너네 나라 통화가 약한 건 싫다. 이겁니다.
이게 양립이 될 수 있는 건가요, 이게?
애매하죠?
네.
이게 무슨 소리야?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얘기죠. 우리나라가 경제가 좋아서 달러가 강해지는 건 좋은데
음.
음.
너희가 환율 전쟁에서 니네 통화를 낮춰서 달러가 밀려서 강해지는 건 싫다.
음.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미국 경제가 너무 좋으려면 무역 흑자가 나야 되잖아요. 우리가 무역 흑자가 나서 달러가 강한 건 좋은데 너네가 환율 전쟁 해가지고 달러 강하게 만들어서 무역 적자 나는 건 싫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사실 얘기하는 건 뭐냐면 조작하는 게 아니라 시장 원리에 의해서 달러가 강해지는 것, 이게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 베센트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어쨌든 뭐 다 떠나서 여기까지 들으면 그래도 결국엔 강달러네.
네.
음.
트럼프는 강달러네. 제가 이 기사를 읽을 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기시감이라는 단어 아세요? 오, 이거 어디서 봤지?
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어디서 봤지 이거? 고민이 엄청 되더라고요. 제가 마켓 2004년부터 봤거든요.
음.
네.
그때 이거 비슷한 걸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언제죠, 그게?
그게 이제 부시 행정부 때 달러가 엄청 약했어요. 아들 부시 때.
음.
달러가 9.11 테러 이후에 미국의 성장이 둔화되면서 달러가 엄청 약해졌거든요. 달러가 너무 약해져서 2007년도 10월에는 환율이 900원까지 빠졌어요. 그때 뭐라고 했냐면 이제 중국의 시대다.
음.
위안화의 시대고 달러의 시대는 갔다. 이런 얘기 해가지고 달러 700원까지 빠진다고 달러 700원설이 있었어요. 지금 막 1700원 얘기 나오는데 <laughs> 자, 달러 700원설 얘기가 있었어요.
네.
자, 그럼 이제 잠깐 봐요.
<clears throat> 음.
그럼 그때 나왔던 게 그때 당시 분위기는 그럼 부시 행정부는 약달러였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잠깐 기사 한번 볼게요. 자, 이거 기사 한번 보시죠.
이게 01년도 7월 30일 날 기사예요. 뭐라고 나오냐면 미국 부시 행정부는 뭐라고 하냐면 강한 달러 정책을 쓰고 있대요. 강한 달러 정책 의지의 불확실성이 최고 고조돼 달러에 대한 신뢰가 급속히 약화되고 있다. 잠깐만요. 그러면 부시는 강달러를 원한다는 얘기예요.
네.
근데 거기에 신뢰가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밑에 읽어볼게요. 미국 행정부가 강달러 정책에 대해서 의외의 혼선을 보여주고 있대요. 그때 재무장관 이름이 오닐입니다. 오닐 재무장관은 최근 몇 달간 강한 달러 정책 고수를 거듭 강조했대요. 그러니까 오닐이라는 재무장관, 지금은 베센트죠 재무장관이 달러 강세를 원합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근데 7월 22일 날 01년도 G8에서 부시 대통령이 환율은 시장에 맡깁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부딪히게 되네요, 이게. 예.
그렇죠. 근데 어디서 많이 본 구조 아니에요?
지금 <laughs> 네.
베센트가 뭐라고 했죠? 강달러를 원합니다. 그렇지만 시장의 원리에 맡길게요.
네.
이 얘기하고 되게 비슷하지 않나요?
음. 네.
하나만 더 볼게요. 기사. 다음 기사입니다. 자, 두 번째 보면 이건 03년도 5월 24일이에요. 뭐라고 나오냐면 조지 부시 대통령은 강달러 정책 고수 입장을 밝혔다. 이때도 이미 달러가 많이 빠졌거든요.
음.
근데도 강달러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시장의 자율원칙을 강조, 사실상 약달러를 용인할 의사가 있음을 내비친 것으로 해석된다. 밑에 보세요. 부시 대통령은 환율의 향방은 시장이 결정해야 한다. 강달러를 고수하기 위해 외환시장에 개입할 의사가 없음을 시사. 사실상 달러 약세가 지속되고 있는 현 상황을 지켜보겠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최근 존 스노 재무장관인데, 자 보세요. 2년 지났죠. 아까 전에 01년도였는데 오늘이 그래서 물러나고 스노우가 들어왔어요.
네.
이거 스펠이 그대로예요. 우리 아시는 그 눈이에요.
네네네.
예, 스노우 재무장관이 들어와가지고요. 미국 정부의 입장과 일치한다고 했죠. 강달러를 포기하진 않았으나 환율을 시장 자율에 맡기겠다는 스노우 장관의 발언은 약달러를 조장하진 않겠지만 약달러를 용인하겠다는 의도로 해석. 말이 어렵지만 <laughs> 이런 거죠. 달러 패권이 흔들릴 것 같으니까 부담스럽잖아요. 강달러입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속으로는 뒤로 뭐라고 생각하죠? 약달러가 필요해요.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약간 유체이탈 화법 같으면서도 <laughs> 조금 이제 애매하네요, 이게 진짜.
보실래요? 자, 보시면 기사가 02년도 12월에도요.
음. 음.
강달러 고수, 03년도에도 강달러, 03년도 1월 달에도 강달러 지지, 03년도 5월 달에도 강달러 원해, 07년도에도 강달러 즐긴다 이렇게 나와요. 그럼 거의 5년 동안 강달러잖아요.
네.
차트 보시죠. 이게 달러 인덱스예요.
네.
달러 인덱스가 제가 색명인가요? 빨간색이잖아요.
네네네.
빨간색이 달러 인덱스인데요. 02년도 1월 달에 3top을 찍어요.
네.
3top을 딱 찍은 다음에 그때부터 빠지거든요. 02년 1월부터 쫙 빠지죠. 시원하게 빠지잖아요. 네. 근데 이 시원하게 빠지는 그 5년 동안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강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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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달러.
음.
근데 시원하게 빼버리죠. 여기 독특한 거 하나 나와요. 뭐가 나오냐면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보통 미국 주식이 빠지면 달러가 어떻게 됩니까?
강세죠. 근데 아까 저 차트 보니까 달러 약세인데 미국도 흘러내렸네요, 이게.
강세죠. 같이 빠지죠.
네.
같이 빠지죠.
최근에 혹시 저기 작년 12월 말에 환율이 1485원 아니었어요?
그쵸.
미국 증시가 그때보다 내려와 있잖아요.
네.
네.
그럼 환율이 올라가야 되지 않습니까? 1500 넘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 내려왔잖아요.
오늘 1430원이던데요.
네.
음.
달러 인덱스가 그때보다 빠졌어요.
지금 106포인트 정도 돼요, 달러 인덱스가.
네. 이상하지 않으세요?
저기 때랑 뭐 기간만 차이만 있을 뿐이지 궤적이 좀 비슷하네요, 이게.
아, 그러니까 뭐 제가 뭐 닷컴 버블 붕괴처럼 빠진다 이게 아니라 어떤 때가 있냐면 전 세계가 다 미국으로 돈이 다 몰려 있다가 미국의 성장에 대해서 의구심이 생겨서 빠져나오잖아요.
음, 음,
그럼 주식을 팔고 달러를 팔고 돌아와야죠.
음.
음.
그럼 주가가 빠지면서 달러가 같이 약세로 가는 경우들이 가끔씩 나타나요.
음.
이번이 그 가끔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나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이런 케이스가 별로 안 나오잖아요.
음, 음,
음.
작년에 한번 보셨어요. 작년 8월 5일 날. 그때 뭐가 있었냐면 제가 지난번 나왔을 때 강영기 팀장님한테 이거 넘기고 왔다가 강영기 팀장님 당황하셨는데 <laughs> 굉장히 일시적인 현상이지만 작년 8월 5일에 엔켈이 청산됐죠.
네, 네,
그날 코스피가 7% 빠졌어요. 그럼 환율이 날아가야 되잖아요.
네.
네.
별로 안 움직여요.
가만히 있었어요. 멍 하고 있었어요.
음.
1350원에서 멍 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가끔씩 그런 일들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하고 이 환율하고 주가의 상관관계가 이상하게 움직이는 경우들이 조금 있어요.
음,
음.
예, 그럴 때는 우리가 이제 왜 이 말씀 왜 드리냐면 미국 주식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아, 미국 주식은 퍼펙트하다.
네.
왜냐하면 오를 때 달러도 강해지지만 주가가 빠질 때 달러가 세져가지고 받쳐줘요. 이 생각할 수
음,
음.
있잖아요. 그럼 사실상 콜옵션을 산 거하고 똑같거든요.
네. <clears throat>
근데 같이 빠지는 경우들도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쪽으로만 너무 모는 것보다 완벽한 자산이 아니서 한쪽으로 모는 것보다 여러 가지 관점에서 좀 고민해 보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다.
음,
예, 그래서 이제 베센트의 약달러 발언이 과거에 기시감을 줬다라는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주가보다도, 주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환율에 있어서는, 달러 약세에 있어서는 약간 그때의 기시감이 좀 들어요. 근데 달러가 그 2000년대처럼 빠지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미국의 성장이 그때에 비해서 너무 세요.
음.
2000년대는 사실 9.11 테러 딱 터진 이후에 중국이 어마어마한 성장을 했습니다. 미국은 쪼그라들기 시작했고, 그러면 중국은 너무 센데 미국이 쪼그라들잖아요.
네.
그럼 미국이 살살 쪼그라들어도 문제인데 중국이 너무 커지니까 반대급부가 커지는 거죠. 그럼 쪼그라드는 속도가 더 상대적으로 커 보이겠죠. 근데 지금은 그만큼의 대안이 없어 보이고요.
음.
중국이 그때 일어나는 것처럼. 두 번째는 미국의 기술 혁신이 그때하고는 좀 비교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다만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미국도 강달러에 대한 부담은 안고 있는 것 같다. 예, 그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미국 경제 이야기 하셔서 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요즘에 미국 경제 지표 잘 안 나오니까 시장이 주식시장도 그렇고 금융시장 전체적으로 부정적인 좀 반응을 하고 있잖아요.
네네.
근데 불과 한 달 전만 하더라도 미국 지표 안 나오면은 시장에서 좀 환호를 하지 않았었나요? 야, 연준 금리 인하한대.
아, 네네. 네네.
그런데 요번에는 지표 망가지니까 시장은 왜 이렇게 갑자기 태세 전환, 분위기 반전이 그렇게 급격히 일어난 걸까요?
저는 이게 얼마 전에 나온 CPI보다도요, 소비자
음,
네.
물가지수보다도 미시건대 기대 인플레이션 지수 보거든요.
음,
그거 저는 되게 중요시해서 보는데 미시건대 기대 인플레이션 지수는요, 첫째 주하고 셋째 주 금요일 날 발표가 돼요.
음,
첫째 주 금요일 날 발표될 때는 예비치가 나와요.
음, 네,
근데 그거 확인해가지고 셋째 주에 확정치가 나옵니다.
음,
지난달에 예비치가 첫째 주에 나왔을 때 오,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1년짜리 5년짜리 기대 인플레이션 얘기하거든요. 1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3.3에서 4.3으로 딱 하고 점프를 한 거예요. 그 점프가 1% 정도 점프한 거잖아요.
네,
2008년 이후에 그런 적이 없어요. 2008년에 유가가 140불 갈 때 말고는 그런 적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1년짜리가 너무 세게 뛴 거죠. 와, 그럼 이거 관세에 대한 부담인가?
음,
근데 5년짜리도 3.1에서 3.3으로 점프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무슨 생각했냐면, 아, 이거 셋째 주 좀 보자. 셋째 주에 데이터 좀 보자.
음,
이거 확정치 나오면 좀 조절되지 않을까 그랬는데, 오, 셋째 주에 발표됐거든요.
<clears throat>
일단 1년짜리가 3.3에서 4.3인 건 픽스.
네,
그리고 5년짜리가 3.3에서 3.5로 올라왔어요. 3.5면 와, 이게 저기 우리 2022년도에 물가 높을 때 있죠.
네,
고레벨이에요. 고레벨보다는 높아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장기적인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가 커지는 거예요. 그럼 이 장기적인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는 어디서 왔을까? 관세에 대한 부담도 있겠죠. 두 번째는 미국 경제의 성장이 꽤 오래 갈 것 같다는 기대가 있겠죠.
음,
세 번째는 지금 인플레이션을 미국 사람들이 4년째 겪었어요. 4년째 인플레이션을 겪으면, 그러니까 일본이 30년 디플레이션 겪으니까 받아들이잖아요.
네.
자연스러운 것처럼. 인플레이션을 4년째 겪으면 어떨까요? 조금씩 그게 고착화될 수도 있지 않나요?
뉴 노멀 뭐 이런 식으로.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는 디플레이션의 압력을 크게 받고 인플레이션을 약하게 받잖아요.
네,
근데 이 인플레이션 쪽에 점점 더 방점이 가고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질문이 그거죠. 집값이 오를 것 같아요. 집을 지금 사야 됩니까? 나중에 사야 됩니까?
지금 사야 되죠.
지금 사야죠. 물가가 오를 것 같아요. 물건을 지금 사야 됩니까? 나중에 사야 됩니까?
지금 사야죠.
그럼 땡겨서 사잖아요.
네.
물가가 더 올라가겠죠. 기대 인플레이션은 시차를 두고 인플레이션을 더욱 자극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연준 입장에서도 부담스럽겠죠.
네.
그래서 경기 지표가 안 나와도 물가 기대 인플레이션이 탄탄하게 버텨주거든요. 5년짜리가 원래는 항상 연준이 얘기했던 게 뭐냐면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은 anchored 돼 있다고 표현했어요. 이거 고정돼 있다고.
음,
근데 이게 고정돼 있지 않잖아요. 얘는 잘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아요. 근데 얘가 올라왔잖아요.
그럼 아마 연준 입장에서도 굉장히 부담스럽게 바라볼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연준한테 기대할 게 별로 없어 보이는 거죠. 시장이 그래서 옛날 같으면 문제가 생기면 연준에서 기준금리 인하하면서 대응해 줄 거야, 이런 생각했는데 그 기대는 지금 접어야 되죠. 두 번째는 2022년도 10월 달부터는요, 뭐가 있었냐면 연준은 금리를 높이는데 재무부에서 재정을 지출하면서 버텼어요. 그걸로 재무부에서 재정을 지출하면서 돈 풀었거든요. 근데 어제 스콧 베센트가 나와서 얘기한 게 뭐냐면 우리 재정 적자가 심각하다고, 예, 그 얘기를 해요.
네.
지금과 같은 재정 적자가 지속 가능하지 않다면 재정 지출 사이드에서 지원되는 것도 화수분이 아닐 거란 얘기가 되잖아요.
22년도처럼 그런 구도로 가기가 어렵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만약에 재정 지출을 확 늘리지 않으면, 예, 그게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부담스럽겠죠.
음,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옛날에는 흔들리면 밑에서 더 받쳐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받쳐주는 힘이 약할 것 같아요 라는 생각을 하니까 야, 그럼 이거 불안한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생각들이 지금 며칠간의 뉴욕 증시에는 좀 투영됐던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은 좀 해보게 됩니다.
음,
네.
네.
안녕하세요. 이승입니다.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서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항상 인포맥스 라이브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